팔백구십팔만이나 되는 포켓몬들 가운데 가장 인기 있는 포켓몬 이브이. 그냥도 귀엽지만 여덟 마리의 씹가능 포켓몬들로 진화할 수 있어 다양한 취향을 만족시켜주는 팔방미인입니다. 여기 그 가운데서도 더욱 씹가능 한 포켓몬이 있습니다. 님피아입니다. 포박이를 상징하는 아름다운 포켓몬이죠. 귀여운 외모만으로도 충분히 채용 가치가 있지만 님피아의 장점은 외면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높은 특방과 준수한 특공, 우수한 특성을 갖고 있어 실전 배틀에서도 꾸준히 활약 중인 사기 포켓몬이죠. 비록 기술폭이 좁다는 단점이 있었지만 분리대면이 나오면 하품으로 해결할 수 있고 소드실드 들어 불꽃 타입 기술 매지컬 플레임을 습득할 수 있게 되면서 그 문제도 어느 정도는 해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예쁘고 강한 님피아를 보며 자신의 뒤떨어지는 외모와 성능에 화가 난 유일왕 부스터는 오랜만에 대악마 마스다 주니치에게 불꽃의 돌을 바쳐 아주 끔찍한 짓거리를 저지르고 맙니다. 바로 님피아가 갖고 있던 리본 하나를 뗀 것이죠. 님피아가 잃어버린 그 리본에는 비장의 기술 나비춤이 들어있었고, 이렇게 님피아는 나비춤을 잃고 하품이 나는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오늘도 잃어버린 리본을 찾아 이브이즈를 덮치고 있는 우리의 님피아. 과연 님피아는 차기작에서 나비춤을 얻고 하품 셔틀 신세를 벗어날 수 있을까요? 그랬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와, 이때는 참 좋은 작품이었는데. 아, 따라큐! 아, 근데 자시안이 있다. 자시안은 어차피 네크로즈마가 있긴 한데, 음... 따라큐 갈까? 자시안 좀 부담스럽네요, 많이. 자시안 많이 부담스럽다. 네크로즈마랑 나머지 한 마리, 나머지 한 마리라. 님피아? 님피아? 어, 님피아 갈까요? 좀 부담되긴 하네, 이거 많이. 자시안이. 썬더 내고 싶다, 뭔가. 대짱이 좋네요. 대짱이 나와도 우드해머로 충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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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먹하면서 게임 이길 수 있습니다. 절대 안 빼, 상대방 절대 안 빼. 가자, 우드해머. 아무도 못 읽어요, 요즘에. 개꿀 기술이야, 개꿀 기술. 어, 케미 약간 이상해, 케미. 네네. 아무도 안 뺍니다. 역시 나머지 하나야. 기띠도 아니야. 완벽해. 예, 어디서 말이에요. 기띠도 아니야. 황드해머 아무도 못 읽습니다. 누오 들어와, 누오. 자시안 오겠, 자시안. 거의 자시안 올 거예요. 네네. 칼춤이 무서워가지고 뭘 하지 못하겠네. 네네. 칼춤 한번 출게. 칼춤 계속 추면 위험해가지고. 네네. 일단 칼춤 한번 추고 그 다음 야습 치고 황갈로 저 자, 자시안 기점으로 먹어. 거스참 좋아요, 좋아요. 이러면은 황혼의 갈기로 저 자시안 기점으로 먹어서 끝낼 수 있어.
쉥쉥쉥. 아, 야습. 꼬리가 나무라 그래요. 맞아요. 꼬리가 나무라서 우대모 배워요. 어, 꽤 들어가네. 거스참이죠? 네네. 완벽합니다, 지금. 일 점 사 킬이에요. 일 점 사 킬. 심지어 유리대면이야, 이제. 일 점 사 킬하고 유리대면 잡을 수 있어. 용의 춤 기점. 용의 춤. 용의 춤. 칼춤. 상관없, 전혀, 전혀 상관없어요. 전혀, 전혀. 네네네네. 나는 용춤. 너는 칼춤, 나는 용춤. 야, 사자야, 사자. 지금 상황이 여러분들 어떤 상황이에요? 하루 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 나는 사자입니다. 어디 강아지래, 강아지는 사자야, 사자. 네, 사자. 기다려봐봐. 상대방 나머지 한 마리 파이어 같은데 느낌이. 지진으로 딸게. 네, 어차피 님피아 다 잡을 수 있어요. 지진으로 먹을게요. 상대방 할 수 있는 거 없어요, 지금. 기껏해야 구멍파기. 인파이트. 어, 존나 많이 달아, 슈퍼. 역시 자시안이야. 와, 많이, 와, 여러분들 죽을 뻔했어요. 역시 자시안이에요. 지금 방심했다가. 야, 다이맥스 할걸. 와, 슈벌. 역시 자시안이야. 네네네네. 어우, 예, 큰일 날 뻔했어요. 상대가 더 빨라요. 이거 칠십칠 쪽이라서 상대가 더 빠릅니다. 자시안이. 요즘 자시안 치속 많아요. 자시안 치속 아니면 상대 자시안 나와서 칼춤 추고 끝나가지고.
수전들끼리 만나서 서로 신나게 춤추는 훈훈한 광경.
그렇습니다. 아, 이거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메테오 드라이브 하지만 뭐 다이할로우나 드래곤으로 죽을 거고, 다이맥스가 좋네요. 다이맥스 뺀 거 되게 좋아요. 거의 이겼어, 거의. 질 가능성이 딱히 없어요. 님피아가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드래펄트는 멋있는데 저 목에 저거, 저 목에 저 빨판이 약간 이상해. 뱀장어 목에 빨판. 음, 다이할로우. 음, 생구면은 다이맥스하고 생구가 아니면은 좋겠네. 아, 생구네. 생구야. 아니, 요즘에 생구 물리 거의 없는데.
저거 머리 때리라는 뜻임.
아, 그래? 기다려봐봐. 아, 생각해보니까 님피아가 어차피 그거 맞고 죽을 체력이 되면은 다이아로 떨어져 지겠네. 하품 치자. 이게 맞아, 그러면. 어차피 할, 이번 할로에 죽으면은 그 다음에도 죽어요. 버틸 거니까 웬만하면 버텨요. 웬만하면은 진짜로. 급소 제외하면 당연히 버티죠. 에이스원 거다이 화염구도 버티는데 당연히 드래펄트 다이할로 버티죠. 하품 치고, 음, 그리고 다이월 친 다음에 그 다이 페어리 치면 끝이야.
치면 끝. 좀 깁니다. 먹밥을 채용하면은 경기가 좀 길어져요, 여러분들. <laughs> 먹다남은 음식을 채용하면 경기가 조금 길어집니다. 짜가지고 이번에 확정 잠금 절대 안 게임, 절대 안 게임. 방어 보정 많이 했죠. 님피아 방어 보정 많이 해야 돼요. 물리방어 약해가지고 거의 풀보정 해야 돼. 이건 풀보정은 아닌데 성격을 차분으로 했어요. 왜 고민하냐? 시간 끌지 마라. 서렌 쳐 빨리. 최강 님피아 지금 당장 채용하세요. 역시 나머지 하나야. 완벽했어. 나머지 하나. <laughs> 이 게임 어, 신데렐라 게임 됐어. 신데렐라 게임. 랜드로스랑 님피아랑 나머지 한 마리 네크로즈만 낼까? 하마돈! 하마돈이라. 하마돈은 조금 역겨운데, 하마돈은. 음... 하마돈이요. 일단 스텔스록을 깔게요. 대폭발이면은 에이치디 하마돈이면 지진 대폭발로 따는 건데 저 친구가 이게 자폭을 뺏겨가지고 랜드로스가 좀 아쉬워. 울부짖기 공격 칼춤 읽었어요. 좋아요. 님피아 나와. 님피아. 님피아 제발. 님피아. 님피아. 감사합니다. 역시 님피아야. 완벽해. 아픔을 하고 네, 단만큼 회복하니까 체력 손실도 없어요. 스텔스록을 공짜로 깔아가지고 어, 스텔스록을 공짜로 깔아서 되게 이득이야. 하품. 깡! 깡! 네네. 하품. 그렇겠죠, 당연히. 기점되기 싫으면은. 이 다음에 이제 이 친구가 뭐 교체할 수도 있고 그 스텔스록 할 수도 있어요. 네네. 황혼의 갈기로 교체할까요? 황혼의 갈기로 교체합시다. 저 친구 황혼의 갈기가 좀 좋아요. 상대방 파티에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좋기 때문에. 넣었다. 교체하네? 뭘로 하냐? 썬더? 드래펄트! 아, 드펄은 조금 부담이 되는데 뭐 할지 몰라서. 네, 드래펄트 뭐 할지 몰라가지고 부담이 되는데. 아, 님피아를 일단 뺄까? 네, 뭐 할지 모르니까 교체할 수도 있어. 하마돈으로. 그쵸? 하마돈으로 뺄 수도 있어요. 이러면은 근데 스텔스록 데미지가 누적이 돼가지고 되게 좋아. 나쁘지 않아. 네네네네. 드래펄트랑 하마돈이면 나머지 한 마리는 백마버드렉스. 님피아가 명상 눌러도 되는데 이거 님피아가 명상하면서 눌러 앉아도 돼. 아, 오버하지, 오버하지 않을게요. 일단은. 일단 하품.
틱댐도 안 들어왔죠. 먹밥으로 회복이 돼요. 얘도 하품. 예예예. 예. 여기서 하품 안 하면 상대방이 지, 뭐냐 지기 때문에 무조건 하품 하실 거고. 음... 여기서 고민이 됩니다, 여러분들. 네크로즈마로 뺄까? 교체할 텐데 근데 무조건 빼겠지만 드래펄트로. 드펄로 빼도 스텔스록 데미지가 들어가니까 데미지 계속 누적시킬 수 있어. 음... 안 빼면 좋고 지진 치면 대박이야. 스텔스록 감사합니다. 빨리 인사드려라 빨리. 감사합니다. 용의 춤 on! 용의 춤 on! 님피아가 저 좋았는데 이러면 님피아 명상기점이 좀 더 좋은데 지금 선출을 다 봐가지고 용의 춤 하품 또 쓰면은 이제 님피아로 빼면 돼요. 딜 누적 시키면 돼요 계속. 이거 저 친구 일어날 확률이 이번에 삼분의 일인데 용의 춤을 한 번 더 추고 싶은데 나 기왕이면 드래펄트 시켜서 더 추고 싶어 한번. 아 되게 애매하다. 딱 한 번만 더 출까? 안, 눈 안 뜨겠지? 눈 안 뜨겠죠 여러분들? 눈 뜰 확률 삼분의 일이에요. 삼분의 일. 얼마 안 돼. 음. 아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는데 이거. 에 바로 눈 떴어. 뭐 때릴걸 그냥. 에 다이맥스 박을걸요. 후회 반, 후회 박급이야 후회 박급. 아 이러면은 아 참 운이 좀 안 안 따라주네. 네. 아픔해야 돼요. 나도 스텔스록 맞아가지고. 다행인 건 내 쪽 손실이 더 적죠. 내 쪽 손실이 더 적어요. 네, 먹밥이 있어가지고요. 하품 쓰고, 음, 하품 쓰고 이제 이 다음에 하품 맞고 <laughs> 네네. 즐거운 게임이고 게임이 참 행복하고. 어... 아이 고민되는데 얘는 갖고 있어야 되고 랜드로 뺄까? 랜드로 빼서 들어갈까? 음, 저거는 황갈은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버드렉스 견제할 수 있어. 이렇게 되면은 명상하면 안 돼요. 상대방 교체할 건데 높은 확률로 높은 확률로 교체하는데 여기 하품하면 대박이죠. 하품하면은 랜드 터지고 이제 바로 용충기점 잡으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저 친구가 여기서 그런 말도 안 되는 판단을 하면은 되게 좋았을 거야. 이거 지진에 내구조정 아니면 죽는다. 일단 지진 치자. 용의 춤 혐오감이 듭니다 선생님. 용의 춤 지진에 되나? 되면 좋겠다.
최강 역시 랜드랜드예요. 데미지가 강합니다. 공격이 무려 백사십오, 백사십오, 백사십오. 예, 판카리아스가 아니에요. 버드렉스 이러면 기점이 되기 싫죠. 그냥 스텔스 데미지 받으셔야 되고, 공격 상승 기점이 될 이유가 한 개도 없어요. 단 한 개도. 예. 스텔스록 받고 바로 자폭으로 터집니다. 단 한 개도 없어요, 진짜로. 공격 상승 기점이 될 이유가. 최강! 역시 랜드랜드야. 이거 대폭발 터지고 그냥 치면 끝이야. 이거 무조건 이긴 거야 이거. 씹가능. 채용! 역시 피아 피아야. 완벽해. 님피아 지금 당장 채용하세요.
씹가능. 님피아, 지금 당장 채용하세요.